오늘도 활동하기 대체로 좋은 날씨였지만 여전히 산불은 비상이었습니다. 전국 곳곳에 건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대기가 바싹바싹 말라가고 있는데요. 드디어 내일 전국에 단비 소식이 있습니다. 이번 비로 건조특보도 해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내일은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습니다. 전국이 차차 흐려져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고요. 서울, 경기와 영서지방은 밤에, 그 밖의 지방은 모레 비가 그치겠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중북부는 비가 일찍 그치는 만큼 내리는 양도 적습니다. 오 밀리미터가 채 안 되겠고요. 그 밖에 충청과 남부지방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제주도에는 최고 육십 밀리미터의 제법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밤 사이 구름이 이불 역할을 해주면서 내일 아침 기온이 많이 떨어지지 않겠습니다. 서울 영상 삼 도, 대전 이 도, 전주, 대구 사 도 등 오늘보다 사 도에서 칠 도가량 높은 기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은 오늘만큼 오르지 못하겠는데요. 서울 십 도, 대전 십이 도, 대구 십오 도로 예상됩니다. 비가 모두 그친 뒤 금요일 아침 반짝 추위가 찾아오지만 낮에는 또 기온이 많이 오릅니다. 이후 주말에는 대체로 맑고 낮 동안 따뜻해서 나들이 즐기기 참 좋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